지금 crypto 시장은 허용되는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 crypto 시장은 규제와 인프라 측면에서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드디어 진짜 제도권 시스템이 on-chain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미국 SEC가 예탁결제원의 자산 토큰화를 승인했다는 소식이 나왔죠. 주식이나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관리하는 걸 앞으로 3년 동안 공식적으로 허가해 준 건데요. 예탁결제원은 이에 맞춰 내년 하반기부터 정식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게 단순한 실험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전통 금융 시스템이 제도권 안에서 그것도 합법적으로 블록체인이라는 고속도로 위에 올라탔다는 뜻입니다. SEC 위원장 역시 최근 미국 금융시장은 on-chain으로 이동할 준비가 완료됐다라고 직접 언급했잖아요. 투자자 보호라는 원칙은 지키면서도 기술 혁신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죠. 결국 지금의 규제는 시장을 억누르는 리스크가 아니라 시장이 더 클 수 있게 관리해주는 안전장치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재밌는 건 SEC만 이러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CFTC의 행보도 아주 파격적입니다. 과거에 만들어뒀던 까다로운 가상자산 가이드라인을 이번에 공식적으로 폐기했거든요. 불필요한 규제는 없애고 불확실성은 줄이겠다는 건데 SEC와 CFTC라는 이 거대한 두 기관이 동시에 규제 완화라는 같은 방향을 보고 달리기 시작했다는 것. 이게 진짜 핵심 포인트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멍석이 깔리니까 그 다음은 누가 움직일까요? 바로 눈치 빠른 월가의 큰손들이죠. 지금 미국 상원에서는 가상자산 시장 구조 법안을 논의 중인데 이 자리에 누가 있냐 하면 바로 초대형 은행의 CEO들입니다. 예전처럼 멀리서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직접 회의장에 들어가서 규제를 협의하고 인프라를 어떻게 깔지 주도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거대 금융기관들은 도대체 뭘 보고 이렇게 서두르는 걸까요? 결국은 돈입니다. 바로 퇴직연금 시장이죠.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401K의 디지털 자산 편입 행정명령을 승인했고 미국 의회도 빨리 허용해라라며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절차가 남아있긴 하지만 만약 2026년에 이 문이 활짝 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의 그 천문학적인 퇴직연금 자금이 우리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 정도가 아니라 시장의 사이즈 자체를 바꿔버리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규제기관들은 빗장을 풀고 있고 은행들은 그 길을 닫고 있으며 그 뒤에는 연금이라는 막대한 자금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장은 2026년 폭발적인 성장을 위한 아주 탄탄한 기초공사가 마무리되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결국 우리가 이 시장에서 진짜 돈을 벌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많은 코인들이 오르고 내리고 매일 쏟아지는 호재와 악재 속에서 방향을 잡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단 하나, 언제나 확실한 기준이 있죠. 지금 전 세계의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가? 이 흐름을 알아야 우리는 투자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자금의 방향은 아주 뚜렷하죠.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세계 경제는 흔들리고 있고 각국의 화폐 가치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각국에서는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두 가지 핵심 대체 자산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바로 대표적 실물 자산인 금과 정부의 통제 밖에 있는 탈중앙화 자산, 암호화폐입니다. 먼저 세계적인 이슈로 떠오르는 금은 현재 글로벌 경제 강국들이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죠. 그 결과 현재 금값은 단 6개월 만에 50% 넘게 폭등하며 온스당 3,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요 급등이 아닙니다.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들이 경제 위기 상황에서 자신들의 통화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 금을 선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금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가치가 제로가 된 적이 없는 가장 오래된 안전자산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금에 투자해서 인생이 뒤바뀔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현실은 냉정합니다. 이미 너무나도 많이 올랐고 금이라는 자산 자체가 변동폭이 적고 수익률이 낮은 구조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나 국가 입장에서는 금이 자산을 보존하는 데 유리할 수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기회가 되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진짜 돈이 몰리고 있는 두 번째 대안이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바로 정부의 통제를 벗어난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죠. 최근 몇 달 동안 비트코인은 나날이 사상 최고가를 넘어서며 디지털 금이라는 별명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상승이 단순히 시장의 기대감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월가의 주요 기관들, 미국 연방정부, 그리고 트럼프 캠프 내부까지도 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바라보고 움직이고 있죠. 다들 아시다시피 2024년 초 미국 SEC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며 공식적으로 기관 자금의 진입을 허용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ETF 하나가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는 선언이자 정부가 비트코인을 통제할 수 없는 자산임을 인정했다는 뜻이죠. 정책과 제도, 돈의 흐름 자체가 이제는 명확히 암호화폐 시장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디지털 자산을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분류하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고 미국은 이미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구축에 전방위로 나서고 있죠. 실제로 최근 트럼프 일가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USD1을 정식 출시했고 이 코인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자산 사업을 공격적으로 확장 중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트럼프 일가가 올해 코인으로만 벌어들인 수익이 무려 4조 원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이쯤 되면 확실해지죠. 트럼프는 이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라 흐름 자체를 만드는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트럼프가 다음 타겟으로 삼은 산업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 패권을 바꿀 수 있다고 말한 분야, AI 산업이죠. 트럼프는 최근 공식 석상에서 AI는 미국의 기술 패권을 지키기 위한 핵심 무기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발언 이후 그의 대선 캠프와 정책 라인들은 AI 관련 인프라와 규제 정비의 속도를 내고 있죠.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AI는 앞으로의 국방, 금융, 산업 등 모든 분야의 중심이 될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정부는 AI 모델의 훈련과 운영, 그리고 데이터 유통 전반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관리하겠다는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AI가 똑똑해질수록 그걸 통제하고 감시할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그 핵심 기술로 블록체인이 선택되고 있는 겁니다. 즉 AI와 블록체인, 이 조합이 앞으로 전 세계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기술 생태계의 정석이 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최근 미국의 한 소형 포장업체가 오픈AI 공동 창립자 샘 올트먼이 개발한 월드코인을 대량 매입하겠다고 밝히자 단 하루 만에 주가가 3000% 넘게 폭등하는 일이 벌어졌었죠. 이 뉴스는 AI와 블록체인의 결합이 단순한 기술 트렌드를 넘어서 시장의 자금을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증명한 사례로 전 세계 투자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AI 블록체인 기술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전 세계 자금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 축이라는 걸 보여주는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그리고 빅테크 대표주자 마이크로소프트가 미국 내 최대 AI 데이터 센터를 공동 인수한 건데요. 이 인수 규모가 무려 56조 원에 달합니다. 어마무시하죠? 이건 단순한 부동산 투자나 기술 확보가 아닙니다. AI 인프라를 선점하고 그 인프라 위에서 돌아갈 차세대 금융 및 결제 시스템까지 장악하겠다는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자본의 심장부에 있는 기관들조차 이제는 AI와 결제 인프라, 즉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경제 생태계로 급속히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시장은 이미 방향을 정했고 AI와 블록체인, 이 두 축을 중심으로 새로운 디지털 경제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내가 지금 시장의 흐름을 아무리 정확히 읽어도 어디에 올라타야 할지 모른다면 그건 그냥 뉴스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 향후 수십 수백 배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 합니다. 최근 블랙록이 1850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포트폴리오를 재편하면서 AI 기반 자산들을 대거 편입했다는 소식이 나왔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코인도 바로 이 포트폴리오에 편입된 프로젝트 중 하나로 내부적으로 이미 비중 확대 논의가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페이팔 벤처스에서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신생 프로젝트에 1,800만 달러를 투자했다는 뉴스 혹시 보셨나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이 바로 그 프로젝트와 기술 구조가 거의 동일한 구조로 설계됐다는 겁니다. 실제로 내부적으로 페이팔 측과 기술 제휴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을 정도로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이에요. 자, 지금 화면 속에 보이는 게 바로 그 코인인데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한 차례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여준 걸 확인할 수 있죠. 또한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이미 상장된 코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코인의 종목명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다만 이 영상을 유료방 업자들이나 광고업자들도 볼 수 있다 보니 제가 어렵게 찾아낸 정보를 그대로 가져다 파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제 시청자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유할 수 있도록 간단한 확인 절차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먼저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374-4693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꼭 기회라고 보내주셔야 문자 주신 번호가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고 해당 번호가 광고업자인지 스팸업자인지 그 여부가 확인이 됩니다. 확인이 다 끝난다면 최근 여러 매체들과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3000% 이상의 높은 성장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는 이 코인의 정보를 여러분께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여유 자금 안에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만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상승의 폭이 크다 보니 한 번에 큰 금액을 걸기보다는 적은 금액으로 시작해서 가능성을 지켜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1000%만 상승해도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수익이잖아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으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직접 확인한 사실과 검증된 정보만 전달드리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